저는 신천지를 알기 위해서 신천지를 공부하지 않고 통일교를 알기 위해서 통일교를 공부하지 않고 몰몬교나 여호와의 증인이나 그들의 교리를 전혀 공부하지 않습니다. 공부할 필요도 없고 공부하라고 하지도 않습니다. 여러분, 위폐감별사들 있죠. 사람의 이 손가락 감각은 말이죠. 1000분의 1mm까지 감각이 단련하면 감각이 된다 그래요. 1000분의 1mm까지. 그 위폐 감별사들에게 한국은행에서, 미국 맞다 은행에서 시킨 건요. 절대로 위폐들을 만지게 하지 않습니다. 내 손이 위폐를 만지면 안 돼요. 위폐는 수백 종 수천 종인데 위폐를 만지면 감각이 흐트러집니다. 오직 진폐만 만져야 됩니다. 계속해서 진폐만 감각을 익히게 돼요. 그래서 이 감각이 딱 고정이 되면 위폐가 딱 끼어 있을 때 딱 잡아내는 겁니다. 진폐만 만져야 돼요. 그렇게 <laughs> 한마디로 염광굴비 먹던 사람은 염광굴비 아닌 거 먹으면 이거 염광굴비 아닌데 그래요. 다른 걸 여러 개 먹어봐서 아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거 한 가지만 먹었던 사람은 이거 아닌 것은 그냥 딱 알아내요. 내가 하나의 말씀만 계속 읽고 공부하고 믿고 사용했던 사람은 이 말씀과 다른 뭐가 딱 들어왔을 때는 그거 아닌데? 이게 된다고. 진리의 말씀만 공부하면 돼요. 여러분, 그 말씀만 묵상하고 마음에 숨겨두고 쌓아두면 거짓은 자연스럽게 분별됩니다.